오우, 발 시려. 아이쿠, 저런 저런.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아, 그러니까 겨울엔 꼭 방한화 신으셔야죠. 방한화 중에서도 디비노 방한 부츠.
허참씨도 강력 추천하는 방한화의 명품. 이천십사 년부터 해마다 히트 또 히트. 열광적 성원에 또다시 업그레이드. 이천이십 년형 최신상 디비노 방한 부츠.
천연 소가죽을 사용해서 고급스럽죠. 발바닥부터 발등, 발목까지 발 전체를 고급 밍크 보아털로 쫙 감싸서 신자마자 발이 후끈후끈. 여기에 올겨울 삼 대 혁신 보세요.
첫째, 고급 등산화에 적용되는 특수 러버창의 초강력 미끄럼 방지 설계까지 더 강력해진 접지력, 빙판길 안전성 up! 둘째, 사선 지퍼로 신고 벗기 편하고 세련미도 up! 셋째, 감각적인 메탈 로고에 세련된 절개 라인, 보다 날렵하게 스타일까지 up!
이야, 이 바닥이 아니 웬만한 고급 등산화 못지않네요. 이러니까 땅을 꽉 잡아주는 힘이 세서 빙판길에서도 훨씬 안정적입니다. 접지력 더 강력해졌죠. 전체 디자인 더 세련돼졌죠. 역시 믿고 신는 디비노입니다.
우리 여자분들도 겨울엔 꼭 방한 부츠 신으세요. 너무너무 따뜻하죠? 미끄럽지 않죠? 진짜 겨우 내내 이 부츠 하나면 걱정 끝!
보세요. 이렇게 미끄러운 데서도 쩍 붙는 강력한 접지력. 아이고 미끄러. 심지어 미끄러운 아이스링크에서도 척척척 보다 안정적으로 미끄럼 방지 설계 바닥창으로 일반 구두보다 훨씬 든든하게. 보세요. 줄다리기를 해도 잘 미끄러지지 않는 강력한 접지력. 겨울철 눈길, 빙판길에도 보다 안전하게. 두툼한 특수 삼중창으로 걸을 때마다 폭신폭신 충격 흡수 기능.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쫙 감싸 훅 끈 보온 기능. 어, 따뜻해. 어, 진짜 따뜻하다요.
아무리 추운 겨울에도 디비노 방한 부츠만 신어보세요. 발 안 시려 좋고 미끄럽지 않아 좋고 걱정이 없습니다.
천연 소가죽 사용으로 너무 고급스럽고 분리형 깔창이라 세탁 오케이, 위생 걱정 오케이. 갑피 접합부를 한 번 더 빙 둘러 방수 코팅. 눈 비에도 걱정 없고 그런데도 놀라운 가벼움으로 오래 걸어도 발이 편안하게. 백 퍼센트 국내 제조, 마무리까지 꼼꼼하게. 투박함은 잊어라. 남성용 감각적인 메탈 로고에 세련된 절개 라인, 보다 날렵하게 스타일까지 up! 구두 주걱 필요 없는 힐팁에 사선 지퍼로 신고 벗기 편하고 세련미도 up! 발목을 빙 둘러 발목 보호 쿠션까지. 여성용 스트랩 장식의 메탈 로고 포인트로 세련되게, 발목 라인을 곡선으로 보다 우아하게, 두툼한 창으로 적당한 키높이 효과. 여성용도 미끄럼 방지 설계창 동일 적용. 빙판길에서 더욱 안전하게.
털이 북실북실한 게 너무 따뜻하고요. 바닥이 단단한 거 보세요. 완전히 무슨 등산화 같죠? 이러니 미끄럽지 않아서 겨우 내내 걱정 없다니까요.
정장이면 정장, 캐주얼이면 캐주얼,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 남성용은 중후한 블랙, 격조 있는 다크 브라운 두 가지. 여성용은 블랙 컬러의 메탈 장식으로 세련되게. 이태리 감성 명품 디비노 방한부츠 이천이십 최신상 출시 초특가 찬스. 고급 등산화용 특수 non-slip 바닥창을 채택했는데도, 천연 소가죽을 사용한 고품격 방한화인데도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뜨뜻하게, 위생적인 분리형 깔창까지. 게다가 수입산이 아닌 백 퍼센트 국내 제조 최신상인데도 십만 원대 아닙니다. 초파격가 오만 구천팔백 원. 원가 폭등에도 가격은 오 년 전 그대로. 택배비만큼은 고객님께 부탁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얼른 주문하세요. 이천이십 년형 최신상 디비노 방한 부츠.
고급 등산화처럼 접지력이 더 강력해졌습니다.
어이쿠, 저런 저런, 큰일 나겠어요. 특수 러버창에 초강력 미끄럼 방지 설계까지, 빙판길 안전성 up! 보세요, 이렇게 미끄러운 데서도 쩍 붙는 강력한 접지력. 미끄러운 아이스링크에서도 척척척 보다 안정적으로, 일반 구두보다 훨씬 든든하게, 줄다리기를 해도 잘 미끄러지지 않는 강력한 접지력.
엄청 따뜻하고 안 미끄러워서요. 야외에서 일할 때 너무 좋습니다.
방수 코팅까지 완료한 고기능 방한화입니다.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쫙 감싸 후끈후끈 보온 기능. 두툼한 특수 삼중창으로 걸을 때마다 폭신폭신 충격 흡수 기능. 갑피 접합부를 한 번 더 빙 둘러 방수 코팅. 눈 비에도 걱정 없고
발이 그냥 후끈후끈. 아, 이제 안 추워.
디자인도 확 업그레이드.
투박함은 잊어라. 남성용 감각적인 메탈 로고에 세련된 절개 라인, 구두 주걱 필요 없는 힐 팁에 사선 지퍼로 신고 벗기 편하고 발목을 빙 둘러 발목 보호 쿠션까지. 여성용 스트랩 장식의 메탈 로고 포인트로 세련되게, 발목 라인을 곡선으로 보다 우아하게, 미끄럼 방지 설계창 동일 적용. 빙판길에서 더욱 안전하게. 정장이면 정장, 캐주얼이면 캐주얼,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
방한화의 선택 기준은?
첫째, 신자마자 발 전체가 후끈후끈 보온성이 탁월할 것. 둘째, 빙판길도 보다 안전하게 척척척.
접지력이 강력할 것. 셋째, 정장에도 잘 어울릴 만큼 스타일이 세련될 것.
이 정도면 디비노도 고급 등산화처럼 십만 원, 이십만 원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이 가격 진짜냐고요? 네, 전화 주세요.
아무리 추워도 매일 출근해야 하는 직장인, 택배, 경비, 시장 등 추운 데서 일하시는 분, 혹한에도 구두 신고 영업 뛰어야 하는 분, 겨울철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도 오케이. 넘어질까 걱정되는 부모님께 꼭 필요한 선물. 백 퍼센트 국내 제조, 마무리까지 꼼꼼하게.
이렇게 발 따뜻하면서 안 미끄러우면서 이렇게 예쁜 방한 부츠, 저 김보아도 강력 추천!
남성용은 중후한 블랙, 격조 있는 다크 브라운 두 가지. 여성용은 블랙 컬러의 메탈 장식으로 세련되게. 허참씨도 신어보고 강력 추천. 김보아 씨도 반한 여성용까지. 이태리 감성 명품 디비노 방한부츠 이천이십 최신상 출시 초특가 찬스. 고급 등산화용 특수 non-slip 바닥창을 채택했는데도, 천연 소가죽을 사용한 고품격 방한화인데도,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뜨뜻하게, 위생적인 분리형 깔창까지. 게다가 수입산이 아닌 백 퍼센트 국내 제조 최신상인데도 십만 원대 아닙니다. 초파격가 오만 구천팔백 원. 원가 폭등에도 가격은 오 년 전 그대로. 택배비만큼은 고객님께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셔서 낙상 사고 없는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